1학년 친구들 안녕! 한글 공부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신나는 하루 보내고 있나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한글 공부를 같이 해봐요. 모두들 눈과 귀를 활짝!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받침 소리들을 공부했는데 기억하고 있을까? 아, 맞다! 받침 글자 자동차 놀이도 했었는데 기억날까? 선생님이 받침 글자 자동차에 고를 미리 써봤어요. 받침 글자 자동차를 여기 홈에 이렇게 넣어보면, 아, 고와 받침 소리 윽이 만나면 맞아요. 곡, 곡, 곡으로 읽었었죠? 두 칸 이동해볼까? 부릉부릉. 아? 고와 받침소리 을이 만나면 맞아요. 골, 골로 읽었었죠? 이번엔 여러 칸을 이동해볼까? 부릉부릉, 부릉. 어? 받침자리에 크가 왔네. 받침자리에 크가 오면 어떤 소리가 난다고 했더라? 맞아요. 윽, 윽 소리가 난다고 했죠. 그러면 곡, 곡으로 읽어야겠네. 이제 친구들과 가족들과 아니면 혼자서라도 받침 글자 자동차 놀이를 해볼 수 있겠죠? 열심히 하면 받침 글자 박사님이 되겠다. 우리 이번 시간에 배울 쪽을 이렇게 펴볼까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재미있는 글자 놀이를 할 거예요. 재미있는 글자 놀이를 하려면 같이 할 친구가 필요한데 어디 있나?
선생님, 저 여기 있어요.
우와, 우리 악어 친구 오늘도 잊지 않고 와줬네요. 잘 있었어요?
네, 선생님.
우와, 우리 악어 친구 또 보니까 이렇게 반갑다. 악어 친구, 오늘은 자음자와 모음자를 골라서 글자를 만들어보는 놀이를 할 거예요. 기대되나요?
선생님 완전 재밌겠는데요?
좋아요. 오늘 그럼 같이 열심히 해볼 수 있죠?
네.
좋아요. 우리 글자 놀이를 하기 전에 자음자와 모음자가 기억나는지 한번 볼까요?
아, 이거는 어떻게 읽었더라?
저 해볼래요.
어?
이건 그!
와, 맞아요. 그라고 읽었었죠. 이건 선생님이 말해볼까? 맞아. 느, 느라고 읽었었어요. 그러면 우리 1학년 친구들과 선생님, 악어 친구가 같이 읽어볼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드,
드,
르,
르,
무,
무,
브,
브,
스,
스,
으,
으,
즈,
즈,
츠,
츠,
크,
크,
트,
트,
프,
프,
흐.
흐,
끝난 줄 알았죠? 끄,
끄,
드,
뜨,
뿌,
뿌,
스,
스,
즈.
즈.
와, 너무 잘 읽었어요. 악어 친구, 우리 자음자 말고 또 하나를 더 배웠었는데 뭐였을까?
바로바로 모음자.
잘 기억하고 있어요. 모음자도 같이 읽어봐요. 아,
아,
야,
야,
어,
어,
여,
요,
오,
오,
요,
요,
우,
우,
유,
유,
으,
으,
이.
이.
우와, 우리 1학년 친구들 이렇게 자음자와 모음자를 잘 기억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해요. 그러면 오늘 글자놀이를 열심히 해볼 수 있겠네요. 120쪽 부엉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을 보고 보기에서 자음자와 모음자를 찾아서 알맞은 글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악어 친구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120쪽 부엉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보기에서 자음자와 모음자를 찾아서 알맞은 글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악어 친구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좋아요. 첫 번째 그림. 악어 친구 이게 무슨 그림일까?
칙칙폭폭 기차.
우와, 맞아요. 기차라고 하지. 기차라고 읽으려면 어떤 모음자를 가져와야 할까?
기차니까 이 그리고 아.
이, 아? 볼까? 와, 기차 맞았네. 같이 읽어볼까요? 기차.
기차.
맞아요. 칙칙폭폭 기차. 잘해줬어요. 하나 더 해봐요. 와, 하늘에 떠있는 구름이네. 악어 친구, 구름이라고 읽으려면 어떤 모음자를 가져와야 할까?
구니까 우.
우와, 족족 박사님이네. 구름 맞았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구름.
구름.
잘했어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 악어 친구가 이렇게 잘하니까 선생님이 좀 더 어려운 문제를 내봐야겠어요. 맞출 수 있을까?
선생님 너무 어려운 문제는 안 돼요.
이 동물은 과연 우리 악어 친구가 맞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너구리니까 오, 우, 이?
오, 우, 이? 한번 볼까요? 하, 노구리? 뭔가 이상한데? 악어 친구, 이게 정말 확실한가요?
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너가 돼야 되니까 오를 빼고 어!
오를 빼고 어를 넣어볼까? 와, 맞았다. 너구리. 좋아요. 같이 읽어볼까요? 너구리.
너구리!
잘 읽었어요.
선생님, 이번에는 제가 문제 내도 돼요?
악어 친구가 선생님에게? 어? 선생님은 항상 자신 있지.
그렇다면 그 다음 문제 나와라!
아, 꽥꽥, 오리구나. 오리라고 읽으려면 어떤 자음자? 아, 으랑 르를 가지고 오면 되겠네. 오리, 맞나요?
역시 우리 선생님이 최고!
<laughs> 선생님이 악어 친구 칭찬을 받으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오리.
오래!
맞아요. 꽥꽥 오리였어요. 선생님이 이어서 문제를 내볼게요. 이거는 머리에 쓰는 모자네요. 어떤 자음자를 가지고 와야 할까요?
모자니까 무랑 츠!
오, 무즈?
맞아요. 모자라고 읽을 수 있네요. 같이 읽어볼까요? 모자.
모자.
잘 읽었어요. 마지막! 이거는 정말 정말 어려운 문제인데 악어 친구 할 수 있을까?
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지켜보겠어요. 1학년 친구들도 힘을 내세요. 아, 이건 예전 사람들이 입었던 옷인데 악어 친구 혹시 알고 있나요?
아, 이거 혹시 선생님 저고리인가요?
맞았어요. 저고리. 어떤 자음자를 가지고 와야 할까?
저고리는 즈그르, 아, 즈그르!
우와, 우리 악어 친구 정말 대단한데? 1학년 친구들도 정말 대단해요. 저고리라고 읽을 수 있네. 같이 읽어볼까요? 저고리.
저고리!
잘했어요. 우리 1학년 친구들 자음과 모음을 합쳐서 글자를 만드는 놀이를 했는데 너무너무 잘했어요. 선생님이 정말 칭찬해 줄게요. 우리 악어 친구도 쓰담 쓰담.
예!
이제부터 선생님이 번갈아 가면서 글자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선생님을 도와줄 다른 선생님이 필요한데, 혜민 선생님!
선생님, 저 부르셨어요?
와, 도와주러 오셔서 감사해요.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한 글자 만들어 볼게요. 크와 오가 만나서 코, 코. 선생님도 하나 만들어 보세요.
제가 만들어 볼게요. 스와 아가 만나면 차, 차, 맞죠?
맞아요. 이제부터 선생님들이 번갈아 가면서 글자 만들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잘 보세요. 브와 유가 만나서 뷰. 이제 선생님 차례.
제가 해볼게요. 그와 여가 만나면 겨.
우와, 잘 만드시는데요? 제 차례예요. 스와 야가 만나면 샤, 샤.
그러면 브와 어가 만나면 버, 버.
이제 마지막 제 차례. 무와 으가 만나면 무, 무.
마지막, 스와. 스와 무엇을 만나볼까? 요가 만나면 쇼, 쇼.
우와. 선생님이 먼저 만든 글자들을 읽어볼까요? 코, 뷰, 샤, 무. 혜민 선생님도 만든 글자들을 읽어주세요.
읽어볼게요. 차, 겨, 버, 쇼.
우와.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내볼까요? 위에 네 글자들의 비밀이 보이나요?
무슨 비밀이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알겠다! 모음자가 다 자음자 아래에 있어요.
우와, 어떻게 이렇게 금방 알아맞히셨어요? 그러면 혹시 모음자가 자음자 아래에 있는 다른 글자도 있을까요?
물론이죠. 그러면 뷰야 안녕. 모음자 유에 자음자 츠를 만나면 추! 추가 됐어요.
슈. 좋아요. 그러면 이 밑에 줄에 있는 네 글자들의 비밀이 보이나요?
이번엔 엄청 쉽죠? 친구들도 잘 알겠죠? 맞아요. 모음자가 자음자의 옆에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모음자가 자음자 옆에 있는 다른 글자도 있을까요?
이번에도 만들 수 있죠. 어떤 글자를 보내볼까? 자, 안녕. 선생님이 자음자 무를 가져왔어요. 그랬더니 똑같이 모음자가 옆에 있네요.
마, 마. 이제 여러분들도 선생님들이 한 것처럼 한 글자 만들기 놀이를 할 수 있겠죠? 좋아요. 글자 만들기 놀이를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만든 글자들을 121쪽 빈칸에 써주세요. 글씨는 또박또박 예쁘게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악어 친구, 1번 글자 차를 보면 어떤 생각이 나나요?
모르겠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선생님.
그런가요? 그러면 2번 글자 차를 보면 어떤 생각이 날까요?
아, 이건 알아요. 부릉부릉 자동차.
와, 부릉부릉 자동차 생각이 나나? 맞아요.
1번 글자 차는 아무 뜻이 없는 글자고 2번 글자 차는 뜻이 있는 글자죠. 그래서 여러분들 머릿속에 부릉부릉 자동차가 생각났을 거예요. 이렇게 2번 글자 차처럼 뜻이 있는 글자를 낱말이라고 해요. 악어 친구, 뭐라고 한다고요?
낱말.
맞아요. 낱말이라고 해요. 낱말은 글자 수에 따라 한 글자 낱말, 두 글자 낱말, 세 글자 낱말들이 있어요. 악어 친구, 앞으로 낱말 잘 구별할 수 있겠어요?
낱말 물론이죠.
좋아요. 우리 1학년 친구들도 낱말 잊지 않도록 해요. 악어 친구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선생님 언제든 불러만 주세요.
좋아요. 악어 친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이제 이 자음자와 모음자를 가지고 한 글자 낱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보세요. 츠와 아가 만나서 차, 차. 한 글자 낱말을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아, 흐와 애가 만나서 하늘에 떠 있는 해, 해. 이제 글자 수가 두 개인 두 글자 낱말을 만들어 볼까요? 오, 스, 히, 또 스, 오, 시소. 여러분들이 타고 놀 수 있는 시소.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아, 느와 아, 나, 브와 이. 살랑살랑 날아다니는 나비, 나비. 이제 글자 수가 세 글자인 세 글자 낱말을 만들어 볼까요? 쉽지 않은데 잘 보세요. 좋아요. 바, 나. 뒤에는 어떤 글자가 와야 될까? 벌써 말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나, 바나나, 바나나. 맛있겠다. 세 글자 낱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오, 이번에도 먹을 걸로 해볼까? 그와 오가 만나면 고, 또 그와 이번엔 우가 만나면 구. 마지막에 나올 글자는 무와 아가 만나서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맛있겠다. 이제 나머지 낱말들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123쪽에 이 그림들을 살펴보고 낱말들을 생각해도 좋아요. 만든 낱말들은 여기에 있는 빈칸에 예쁜 글씨로 또박또박 써주세요. 잘할 수 있죠? 해보세요. 1학년 친구들, 오늘은 무엇을 공부했나요? 맞아요. 자음자와 모음자를 이용해서 낱말을 만들어 봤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니 선생님도 기분이 좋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려면 다음 시간에 공부할 쪽을 이렇게 접어놔야겠죠? 1학년 친구들도 접어놓고 있죠? 잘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똑똑 글자놀이 책과 색연필, 글자놀이 스티커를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1학년 친구들 안녕!